예, Infective endocarditis, 감염성 심내막염. 이게 항상 이천판하고 붙는 이유는 예, 같은 pathogenesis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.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죠. Infective endocarditis는 말 그대로 예, 미생물이 심내막에 예, colonizing, 감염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. 그래서 감염이 어디가 되느냐, 제일 많이 판막이겠죠. 구조물이 복잡한 그 판막에 어, 달라붙어서 판막을 망가뜨리고 증식성 변화를 함에 따라서 이천판 폐쇄 부전증과 같은 변화를 유발을 하게 됩니다. 또한 그 감염체가 직접적으로 감염이 될 수도 있는 급성형도 있겠지만 bacteremia, 폐, 그 균혈증, 혈액에 균이 이렇게 한번 훌, 돈 다음에 어, 약간 아급성, 중급성으로 나타나는 그 세균성 심내막염도 흔한 편에 해당이 됩니다. 일반적으로 이게 노- 확인이 되면, 이게 이제 심내막염이 발생을 하면 굉장히 파괴력이 커요. 어, 하루아침에 심장이 쿵쾅쿵쾅 뛴다던가 심박수가 백에서 백육십이 하루아침에 된다던가 막 이래요. 그래서 history에 굉장히 많은 에, 시간을 할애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에요. 왜냐하면 뒤에 나오겠지만 진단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. 보통 아까 이게 왜 이천판에 많이 생기느냐를 추정을 해봤을 때 이천판막이 손상이 되는 이천판 폐쇄부전증이 대부분 많이 갖고 있을 거다라는 어, 추정을 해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. 판막의 실질적인 심내막 쪽 부분에 손상을 입은, 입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죠? Endothelial injury가 발생을 했을 때 여기에 platelet이 어, deposition이 되면서 상처 치유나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할 수 있겠죠. 그때 여기에 어, 세균들이 달라붙을 수 있는 세균들이 존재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세균들이 여기에 달라붙어서 증식을 하게 되면 네, 판막이 그 부위부터 지속적으로 vegetation이 되면서 네, 망가지게 되는 이런 과정들이 되겠습니다.